아시고 여자의 인생 시간 나신 분들만 박수! 참을 수가 없도록 이 가슴이 아파도 엄마이기 때문에 말 한마디 못하고 헤아릴 수 없는 서름 혼자 지체 고달픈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마지막이야. 당당하게 눈물로 보냅니다 엄마의 인생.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견딜 수가 없도록 외로워도 슬퍼도 여자이기 때문에 참아야만 한다고 내 스스로 내 마음 달래어가며 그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마지막이야. 감사합니다. 당당하게 눈물로 보냅니다 엄마의 인생. 차렷 경례. 이야, 아유, 앵콜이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우리 아버지가 우리 삼촌인가 아버지인가 머리는 하얘가지고. 예? 아, 영세민이시라고요? 아, 잘하니까 주신 거예요? 나라 돈으로 어, 주시고 감사합니다. 혹시 만 원 더 없지요? <laughs> 아니, 만 원이, 만 원이 엄청 큰 돈인데 그래도 뭐 만 원도 주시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까 젊으신 분 언니가 준 것 같은데 가셨나 보다. 어떻게 노래 왜 이렇게 갑자기 어수선해요? 어, 관광차가 오셨나? 왜 있잖아요. 놀러 가면은 관광차가 관광차 타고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저희는 관광차 타고 오시는 분들 얼마 별로 안 좋아해요. 왠 줄 알아요? 탁 몰, 몰려올 땐 좋아요. 한 이삼십 명이 몰려와요. 근데 누가 호루라기 픽 불면은 삼십 명이 호로록 나가버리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관광차는 별로 안 좋아해요. 관광차 타고 오신 분 없지 혹시? 없지? 목에 목걸이가 없는 거 보니까 관광차 안 타고 오셨네. 어디요? <laughs> 딸내미 잘해요? 감사합니다. 세상에 머리는 하얀데 요즘 유행하는 머리로 자르셨네요. 네, 머리 염색도 하신 거지요? 회색깔로. 어. <laughs> 그러면 제가 노래 몇 곡 더 모셔드릴게요. 요번에는 제가 또 잘하는 게 장구 치면서 노래도 잘하거든요. 한번 보실래요? 안 보고 싶으신가 보다. 몇 분 빼고. 아니 자리가 그렇게 많은데 왜 거기 앉아 계세요? 하필이면은. 예, 예. 거기 앉는 건 좋은데 가랭이를 조금만 옹그려 주세요. 어. <laughs> 가운데 뭐가 쏠려 있네. 네. 마이크대 제가 숨겨놨지요. 무슨 노래 할 거냐면요, 보약 같은 친구 있어요. 그 노래. 또 우리 엄마 아빠들이 그런 노래 좋아하잖아요. 그죠? 아프지 마시고, 음, 함께 오늘 오신 분들이 어, 아무래도 보약, 보약 친구인 것 같아요. 그죠? 혹시, 혹시 분류는 안 오셨지요? 어. 에? 에? 단장님이, 단장님은 그냥 신경 쓰지 마세요. <laughs> 제일 바쁘신 분이에요. 감사합니다. 예. 예. 그 감나무 분바님이 저랑 일 년 했는데 하루 일한 여기 봉삼이 분바님이 훨씬 잘하시네요. <laughs> 감나 아, 감사합니다. 예, 부르시지. 예, 예, 힘드실 텐데. 혹시라도 만 원 주고 싶은데 못 주시는 분들 있잖아요. 쪽팔려가지고 살짝 이렇게 드리면 제가 갈게요. 예. 출발할까요? 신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음악! 큐 한번 해주실래요? 자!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자네는 좋은 친구야. 피 한 방울 섞이지 않는 우리 두 사람 전생의 인연일 거야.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사는 날까지 같이 가요 보약 같은 여러분. 아! 사랑도 해봤고 이별도 해봤지. 사는 거 별거 없더라. 언제 갈지 모르는 인생 우리 둘이서 웃으며 살아가보자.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사는 날까지 같이 가요 보약 같은 친구야. 같이 가요 보약 같은 여러분.
괜찮았어요? 제가 지금 이걸 끌르고 싶은데 이게 지금 꼬여가지고 노래도 꼬이고 지금. 아, 이거 안, 안 됐네. 죄송해요. <laughs> 엄청 깡먹혔죠? 하필 또 이게 또 올라오는데 이게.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우, 이제 살 것 같아. 자, 그러면 이번에는 보약 같은 보릿고개 한번 할게요. 신나게 한번. 이제 목도 풀었겠다 이제. 어. 신발도 벗고. 자, 준비됐으면 큐! 야, 뛰지 마라. 배 꺼질라. 가슴 버리고 겠디. 줄인 배 잡고 노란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 어디 사셨소? 저는 우리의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진 갈대 잊고 살았던 불길이 꺾어 불던 슬픈 노점은 한숨이었소.
세월 어찌 사셨소? 저 높이의 그 시절 한결을 지워준단데 밤새 울고 살았던 향나는 보릿고개여 불필이 꺾어불던 슬픈 녹조는 한숨이었소. 불필이 꺾어불던 슬픈 녹조는 벙벙이었소. 아이고, 괜찮았어요? 네, 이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지치지요. 박수 치는 것도 지치고. <laughs> 노래 한 곡 더 할까요? 신나게? 분위기가 갑자기 왜 이렇게 어수선, 우리 아버지 어수선하니까 앉아 계시면 안 될까요? 키가 원에, 원체 커가지고, 어. 노래 이따 시켜드릴게요. 어, 제가 이따가 일 번 하면은 아버지가 딱 나오면 돼요. 오케이? 예, 네, 오케이. 이따가 한 저녁 열한 시쯤에, 어, 아, 안, 예, 예, 시켜드릴게요. 예, 일 번. 예, 예, 예. 왜, <laughs> 왜 근데 각, 여기 각설이 마당에서 꼭 노래를 하고 싶은지 모르겠어요, 사람들이. 그죠? 저희를 보러 오신 분들이 많은데, 어, 술 한 잔 걸치시면은 여기서 그렇게 노래가 하고 싶은가 봐요. 사람들 많이 와요? 어, 알겠어요. 한가득이었어요? 어. 제가 노래 한 곡 더 해드릴게요. 뭐 할 거냐면,
강진이 막걸리요.
뭐 한다고요?
강진이.
황진이 해달라고요?
강진이, 강진이.
강진이 거.
막걸리요.
막걸리. 막걸리 그거는 저기 봉삼이 품바님이 잘해요. 예. 막걸리는 솔직히 제가 엄청 좋아.